지금 해 뜨고 있는 시간이라 갖고 타르코프 지금 모두 저희가 들어가는 시간 플레이어 좀 있을 걸 조심해야 돼요.
네, 저 스폰 완료.
저 스폰했어요. 이쪽으로 방탄복 뿌리고 총기 뿌리고 일단 조끼 챙기셨어요?
네. 네.
의료품 하나 둘 셋 넷.
네, 총은 챙겼고요.
휠 돌려서 테이크. 네.
네. 테이크.
의료품 네 개. 가방은 님 챙겨오셨죠? 오케이. 이건 닥스 이거
네. 네, 잠시만요.
테이크 둘 다. 네. 양한투시건 필요 없겠다. 오케이. 키툴까지 다 챙겨.
하고 닥스는 밑에 넣어놓고.
개머리판 이거 세 개.
네. 잠시만요.
여기 안전한 지대가 아니에요. 빨리 이동해야 돼요. 다 챙겼어요?
네.
오케이, 갑시다.
아, 탄까지 채워주셨네. 감사합니다.
한 탄창만 가득 채웠어. 자기 방어용으로는 그 정도는 있어야 되니까.
감사합니다. 네. 아무래도 딴 게임 하다 와가지고 타르코프 탄, 탄, 그 탄에 대한 개념을 잘 못, 못 찾겠어요. 한번 싸우면은 거의 한 탄창 바로 쓰니까.
님 일단 저 오른쪽에 있는 나무 뭉치 뒤에 숨어 있어요. 저 빨리 안에 파밍하고 들어올게.
네.
의료품 있네. 나무 뭉치 뒤에 숨어 있죠? 지금?
네.
오케이.
집, 예, 집 건너편 쪽으로.
총은 안 나왔고. 오케이, 그쪽으로 합류했어요.
네.
이쪽 뒤에 보이시죠?
확실히 이거 레벨, <laughs> 이거 스킬 레벨의 중요성이 너무 큰 것 같아요, 이게.
제가 님보다 방탄복 좀 더 무거운 거거든요. 버트 아머.
저 스태미나.
예.
네. 어, 혹시 이거 지젤 같은 거는 잘 안 쓰나요?
디젤은 퀘스트템이라서 쓰, 어, 몇 개는 모아놓는데 사람들이 걔는 좀 방어 능력이 애매해서 이도 저도 아니면서 무게도 무거워갖고.
아, 아, 하긴.
잠시만요. 대기해요.
네.
지포라이트 하나 끝.
대기하라니까 따라오지 말고.
그 라이터 아니 옆에 옆에 있어요. 옆에 둘 둘이 그냥 가만히 있었는데 앉아서 뒤 보고 있었는데.
네, 그러니까 옆에 있지 말고 거기서 대기하라 그랬잖아요. 바위에서.
응.
대기하라 그랬는데 따라와서 하는 말이에요. 그러니까 제가 살짝 위로 올라갔잖아요.
네.
그러니까 올라가다가 제가 머리 따일 수도 있기 때문에 님은 같이 올라오면 같이 따이는 거라서 한 명은 숨어 있어야 돼요.
네.
그래서 무조건. 그러니까 한 명이 파밍하러 간다고 두 명이서 같이 그 파밍 지역으로 가면 안 되고 따라와요.
잠깐만. 아, 네, 스태미나.
이동해요. 맞은 거 아니죠?
네.
네. 그러니까 두 명 다 파밍 지역으로 이동하면 안 되고 한 명은 이동하고 한 명은 그 주위에 숨어 있고 이런 식으로 해야 되는데 방금 전에 님이 저 파밍하러 잠깐 확인한다고 위로 올라갔는데 따라오셨잖아요.
확인. 네.
그래가지고 그걸 제가 뭐라 그런 거예요.
그게 앞에 사운드.
일단 숨어요. 잠깐 스태미너 좀 채울 겸. 그게 진짜 안 좋은 행동이에요, 이 게임에서.
네. 네.
님 일단 의료품 하나 드릴게요. 이거 카 보이시죠?
네. 저, 확- 네.
일단 저거라도 없으신 것보다 나을 거고 스태미나 좀 채우고 안전하게 확인하고 이렇게 이동할게요. 님 앞으로 먼저 가세요. 제가 먼저 갈게요. 따라와요.
네.
거리 삼 미터에서 오 미터 이상 떨어져서요.
오케이. 네. 어 뒤에 뒤에 아 확인.
죽었어요?
아니 안 죽었어 안 죽었어. 총알만 튀었어.
근데 뭔가 오케이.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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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님 뒤에 저 있어요?
바로.
어우씨. 저희 뒤에 있었던 것 같은데 방금?
네, 맞아요. 살았어요? 한번 더
어 나 안 죽어서 안...
이동해요. 계속 이동해요. 시야 잠깐 볼 테니까 빨리 이동해.
오케이.
계속 이동해.
네.
계속 이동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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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동해. 멈추지 말고 계속 이동해.
네, 뛰고 있어 뛰고 있어요.
계속 이동해요. 멈추지 마요.
네. 아 이거 스태미너.
오른쪽 위로 올라가면 안 돼요. 위로 올라가면 자살행위예요. 오른쪽으로 내려와요. 오른쪽으로 내려와요.
네.
내려와요.
오케이.
님, 그 안전 확보도 안 된 언덕으로 그쪽으로 뛰어가면은 적군이 그 건너편에서 매복하고 올 수도 있기 때문에 아무것도 모르고 위로 뛰어가면 그럼 그냥 죽, 나 죽는다 이거거든요.
네. 네, <laughs> 오케이, 오케이.
그래가지고 최대한 옆으로 우회해서 삥 돌아가야 돼. 안전하게 가려면. 게다가 이런 바위 언덕 위에도 저격수 숨어있을 때도 있어서 이렇게 접근해서 우회한 다음에 가야 돼요.
네.
님, 저희 왔던 길 저 바위 뒤에서 좀 확인 좀 해주세요.
네.
저 파밍 좀 해볼게요. 이렇게 나가자. 탈출 지역은 이제 조금만 더 가면 있어요. 저희 왔던 만큼도 안 남았어요.
네.
그래서 크게 걱정하실 필요는 없고. 예, 그냥 갑시다. 이동 이동. 조준경 하나 나왔어요.
네.
플레이 한 명 뛴다. 오른쪽으로. 저기 뛰는 거 보여요.
확인.
저 바위 뒤에 있어요. 저 계속 뛴다.
네. 저희 못 본 것 같은데?
저희 우회해서 먼저 앞으로 가서 공격하려고 하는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 조심해야 돼. 그래서
확인.
왼쪽 조심해요. 방금 저희 세린 새끼가 지금 저희 앞으로 가가지고 매복하려고 하는 걸 수도 있거든요.
네. 네. 저 스태미너?
네. 음.
앞에, 앞에 뛴다. 앞에 들어간 것 같아요?
네, 봤어요. 그냥 보내주면 돼요. 저희, 저희가 어차피 저 새끼 먼저 탈출하니까 굳이 건들 필요 없어요. 네. 아니면 탈출 지역 이쪽 아닌데 이쪽으로 와가지고 저희 앞에서 매복하는 걸 수도 있거든요.
아, 확인. 일단 저 스태미너.
네. 오른쪽으로 핑 돌면 돼요. 같이.
네.
아까 오른쪽에 뛰어간 애가 쟤 아닐까요? 방금?
맞을 거예요.